메신저 뉴스 첫 순서는 영화 밀양을 통한 용서와 구원의 진리에 대한 광주 양림교회 김형준 목사님 말씀에 이어서 울산호계교회 김병문 목사님, 경주남부교회 김상정 목사님으로 이어집니다.
2007년에 개봉한 영화 밀양은 구원과 용서를 중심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남편을 잃은 주인공, 남편이 죽었어요. 그래서 아들과 함께 남편의 고향인 밀양으로 내려와서 새로운 삶을 살기 위해 애쓰며 살고 있는데 하나뿐인 아들이 유괴를 당해요. 그리고 살해되는 비극을 겪습니다. 주인공 신혜는 신앙의 힘으로 그 절망스러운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 교회에 다니면서 용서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아들을 죽인 범인을 용서하기로 결심하고 그 범인이 있는 교도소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유괴범이 자신은 교도소에서 하나님을 만나 죄를 용서받고 구원을 얻었다고 말을 하면서 지극히 평온한 모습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신혜는 자신이 용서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범인을 용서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대사, 대체 누가 감히 나보다 먼저 내 아들을 죽인 사람을 용서한단 말인가? 이 대사를 날려요. 이 장면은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용서가 무엇이고 구원이 무엇인지를 깊이 생각하게 해줍니다. 여러분, 이 살인범이 용서받고 구원받았을까요? 이 영화는요, 깊이 있게 생각하게 해요. 용서가 뭔지 구원이 뭔지. 에스겔서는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남유다 백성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당시 남유다 백성 사이에 지금 자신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것이 우리 조상들이 죄를 지어서 자신들이 벌을 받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 자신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 심판과 징벌을 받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에스겔 18장을 잘 이해하잖아요. 이걸 이해하고 밀양을 보면 무슨 말인지 쉽게 이해할 수 있고요, 거부감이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 고통스럽거나 곤란한 일을 당할 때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고 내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무의식적으로 자기 방어 기제를 작동시킵니다.
나는 피해자지 죄인이 아니에요. 자기 방어 기제가 작동된 그들은 모든 것을 조상 탓으로 돌리기 위해서 과거와 현재를 하나로 묶어 평가하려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죄인이 회개하면 과거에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하니 이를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왜? 과거에 지은 죄를 용서받을 수 없어야 자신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것을 조상 탓으로 다 떠넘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생각 때문에 과거에 행한 악한 일들을 없던 것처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남유다 백성에게는 불공평한 것으로 받아들여집니다. 오늘 본문 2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기준을 갖고 있잖아요. 내가 주인 돼서 살잖아요. 내가 죄인이 아닌 것으로 생각해요. 내 기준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내 기준을 맞추어야 합니다. 현재 내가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서 사는 의로운 사람인지를 판단해 봐야 합니다. 사랑하는 관계 성도 여러분, 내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는 것, 우리 신앙생활은 다른 거 아니에요? 내 기준을 내려놓고 하나님 기준에 맞추는 거예요.
지금 사회적으로 보면 교회가 들어오면 집값이 떨어진다, 그런 이야기가 있죠. 주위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받으면서 뭔데, 그러니까 이방 나라나 세계 열방 멀리 떨어진 곳에 칭찬을 받는다, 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안에서 먼저 칭찬받고 복음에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우선적으로 주변 마을에 빛과 등불의 영향을 끼칠 수 있어야 됩니다. 조용히 교회 주변의 거리를 청소하고 주차 질서도 지키고 어르신들을 섬기고 동네 아이들을 돌봐주는 이런 역할들도 감당할 수 있어야 지역과 함께하는 교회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등불 비유를 통해서 주시는 교훈은 무엇이겠습니까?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말씀은 천국 복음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등불처럼 우리가 비추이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지역이든지 교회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 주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칭찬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6장 8절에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여러분, 달란트가 없다고, 재능이 없다고 하지 마십시오. 시간이 없다고, 바쁘다고 하지 마십시오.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의 사명을 다하고자 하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빛의 사명, 복음의 등불이 되는 사명에는 여러분 결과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은 우리는 허송세월로 보낼 수 없습니다. 또한 나는 아직 젊다고 생각하지도 마시고 세월이 많이 남았다고도 하지 마십시오. 다음에 하겠다고도 미루기도 마십시오. 어쩌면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면은 부자가 성공했습니다. 이만큼 물건을 쌓아두고 이제는 평안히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렇게 했을 때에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12장 20절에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고 싶은 것들을 다 이루기 전에 불러갈 확률이 많습니다. 우리 인생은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계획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것입니다. 너에게 준 빛의 사명, 복음의 등불로 네가 사명을 다 했느냐? 이 말씀에 우리가 분명하게 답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지금 빛의 사명을 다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자, 오늘 말씀을 단순히 섬김의 의미로만 이해하면은 놓치기 쉬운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6절에 보십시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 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라 하시니. 자, 이 세족식에서 단순히 섬김의 의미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의미도 숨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목욕한 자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죄 씻음을 받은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 용어로 속죄라고 이야기하는데, 예수님을 믿어서 죄 사함을 입어 의로운 사람이 된 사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가 이 땅 살아가다 보면 발이 쉽게 더러워집니다. 말과 행동으로, 그리고 우리의 생각으로 날마다 날마다 우리는 죄를 짓게끔 되어 있는 것이지요. 목욕을 했어도 발은 다시 더러워지듯이 구원받은 성도라 할지라도 옛 자아, 곧 죄성 때문에 순간순간 죄를 짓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날마다 발을 씻듯이 날마다 날마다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발을 씻지 아니하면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하신 말씀은 곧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 주님과 교제할 수도 동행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발을 씻듯 날마다 회개하십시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끊어졌던 교제를 다시 이어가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제 회개했다고 오늘 회개하지 않아도 된다 말하지 마십시오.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께 가까이 나가는 우리 남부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는 예수님께서 특별히 초청한 주님의 사람이라는 이 자각이 확실히 고치면 아무리 힘든 그 어떤 세상에서도 말씀 따라서 나 개인에서 벗어나 이웃까지 보살피면서 활기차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하십니다. 메신저 뉴스 두 번째는 대전제일교회 김철민 목사님, 부산애광교회 조성일 목사님, 부산항서교회 나재천 목사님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이 되는 삶은 어떤 삶일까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계신 게 뭐죠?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셔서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말씀이 계속 반복되는 것을 봅니다. 이 말씀 뭐죠? 복이 시작될 때는 뭐가 들어와요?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개선하기 전에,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뭘 주신다고요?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말씀이 안 들어온다. 그게 힘든 겁니다. 그거는. 일단 말씀이 들어올 때부터 진리와 함께 갈 수 있는 전초 작업이 시작이 되는 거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왔을 때 일어나는 일이 뭘까요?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왜 하나님이 나 같은 존재를 질투하실까? 둘째 아들이 자기 아버지 가산을 다 탕진하고 돌아왔는데 그때 아버지가 뭘 보고 그를 받아줬어요? 그 생존 자체, 존재 자체, 그죠? 그 자체를 아버지는 중요하게 여긴 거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시는지 그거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말씀 앞에 있는 사람들은요, 자기의 자존감이 거룩하게 높아져요. 뭐 이렇게 남들에게 비교해서 거들먹거리고 나는 이 정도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진짜 자신의 자존감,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이길래 하나님이 나를 질투하실 정도로 나의 사랑이 다른 어떤 곳으로 가는 것을 하나님은 막 질투하실 정도로 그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일까? 이 극단적인 표현이 뭐죠? 그게 바로 십자가잖아요. 나를 얼마나 사랑하셨길래 하나님은 그의 아들의 생명을 나의 이 죄값으로 내놓으실 정도가 됐을까? 이거 깨닫는 거죠. 말씀이 열리기 시작하면 내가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시나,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이 눈이 열려야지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날마다 비교하고요, 날마다 조금만 뭐 하면 삐지고요, 토라지고요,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내 논리 네 논리 따지게 되고요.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세상하고 다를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내가 존귀하게 여김을 받고 있다는 거, 그걸 알아야지 여유가 생기고요, 품도 넓어지고요. 그래, 그럴 수 있어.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지 그리스도인.
하나님 은혜가 뭔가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 그게 하나님의 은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라고 생각하면은 어떤 힘든 상황이 아니라 거기서 빠져나와서 좋은 상황에 있는 것만 은혜라고 생각하곤 하지요. 근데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에게 베푸신 은혜는 어떤 은혜인가요? 환난으로 인해서 많은 시련을 겪고 있는데 그 가운데 기쁜 것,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그 환난 가운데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게 됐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어려운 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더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헌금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헌금을 드려서 그들에게 전해주는 것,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은혜는 사실 우리가 그동안 무시해왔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극심한 가난 속에서 더 어려운 사람을 도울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부유하게 해달라고 기도했을 뿐이죠. 그러나 성령님은 은혜가 뭔지 너희의 생각을 좀 넓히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긍정적인 영적 자극을 우리가 받아서 주님께서 은혜라고 말씀하시는 이 은혜를 은혜로 여기려면 꼭 기억해야 할 단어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연합입니다. 연합하게 해주시는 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마게도냐 교회 사람들이 환난을 당하고 시련이 많은데 왜 어떻게 기쁠 수가 있죠? 그러나 그런 환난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인해서 당하는 환난이고 시련이에요. 그래서 내가 미움을 받으면서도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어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우리 주님께서 뭔가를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걸 닮아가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는 마음, 주는 행동, 베푸는 마음, 베푸는 행동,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이 은혜를 날마다 구해야 됩니다.
옛날부터 유대인들의 삶 가운데 깊이 뿌리 박혀 있는 하나는 쉐마라는 단어입니다. 쉐마가 무슨 뜻입니까? 들어라. 쉐마 이스라엘, 이스라엘아 들어라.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라. 또 하나는 무엇인가? 티쿤 올람입니다. 티쿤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고친다는 뜻이에요. 올람이라는 말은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세상을 치유하고 고치고 회복시킨다는 뜻입니다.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서 그 말씀 안에 살아가도록 훈육할 것. 이게 이 땅에서 복받고 살아가는 비결이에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제가 시를 한 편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동화 시인의 나 하나 꽃피어라는 시입니다. 나 하나 꽃피어 풀밭이 달라지겠냐고 말하지 말라. 내가 꽃피고 나도 꽃피면 결국 풀밭이 온통 꽃밭이 되는 것 아니겠느냐. 나 하나 물들어 산이 달라지겠냐고도 말하지 말아라. 내가 물들고 너도 물들면 결국 온 산이 활활 타오르는 것 아니겠느냐. 나 한 사람 꽃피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나도 꽃피고 너도 꽃피면 결국 그 풀밭이 꽃밭이 된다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된다? 티쿤 올람의 삶. 하나님과의 관계는 쉐마입니다. 세상을 향해서는 티쿤 올람의 믿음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의 삶을 통해 세상이 거룩한 예수의 정신으로 물들어갈 수 있도록 그 중심에 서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꽃이 잡초들에 둘러싸여서 더 아름답고 정원이 풍요롭듯이 참된 성도는 부족한 성도들이 있어서 교회에서 자신의 역할이 커진다는 생각으로 공동체 사랑을 기쁘게 할 수 있답니다. 메신저 뉴스 마무리는 남양주 별내동안교회 나광현 목사님, 서울동안교회 김형준 목사님을 연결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어떤 능력과 기적을 행했는지 잊어버렸고, 광야에서 어떻게 먹이시고 입히시고 생존하게 하셨는지 잊어버렸고, 어떻게 가나안 족속들을 물리치고 이기게 하셨는지 다 잊어버렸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도록 그냥 내버려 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마지막 심판 때까지 갈 것도 없이 여기서 두 배나 더 어려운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게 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외국에 집회가 있어서 다녀오면서 긴 비행시간 동안에 책도 보고 노트북을 꺼내서 말씀 준비도 하고 잠깐 눈도 붙이면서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거의 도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갑자기 옆에 앉아 있던 분이 "안녕하세요. 누구누구 목사님이죠? 목사님이 쓴 책을 너무 은혜롭게 잘 읽었습니다." 라며 인사를 하더랍니다. 목사님도 "아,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인사를 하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었다고 해요. 그러던 중에 목적지에 도착했고 서로 헤어지게 됐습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숙소에 도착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 사람은 자기가 비행기에 탑승하여 자리에 앉을 때부터 누군지 알고 있었고, 옆에서 그 긴 비행시간 동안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무슨 책을 보는지, 무슨 영상을 보는지 모든 것을 다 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실수한 것은 없는지 돌아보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문득 자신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 생각나더라는 겁니다. 우리가 마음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남몰래 어떤 행동을 하고 그런 것 아무도 모를 것 같지만 전부 하나님 목전에서 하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십니다. 그런 하나님의 능력으로 죄와 싸우고 승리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성경을 묵상하며 무엇보다 내 인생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발견하고 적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으려고 결단하며 노력하고 날마다 나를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행하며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은 우리 목숨과 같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일조는 그저 물질을 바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순종의 고백입니다.
어떤 면에서 11조는 우리의 믿음과 순종을 가장 실제적으로 볼 수 있는 시험대이기도 합니다. 내 재정이 하나님의 주권에 복종하고 있는가, 아니면 물질의 영에 사로잡혀서 자기 사랑과 탐욕과 탐심의 노예가 되어 있는지를 측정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온전한 11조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늘 문을 열고 복을 부어주시겠다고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을 볼 때 하나는 부어주시는 것도 있고요, 잘못되어서 뒤로 새어나가는 낭비되는 것을 막아주시는 은혜도 있고, 그리고 눈에 보이게 해주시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 가장 필요하고 요긴하고 존귀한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채워가시는 것을 봅니다. 이번에 피택 장로님 되신 분 중에 한 분이 회사가 계속 마이너스예요. 내가 하나님께 11조 드리지 못한다고 이런 마음의 안타까움을 갖고 있었어요. 부인되는 권사님 그런 얘기했어요. 당신 지금 회사가 마이너스로 돌아가도 밥도 먹고 차도 타고 돈 쓰고 다니잖아. 그러면 쓰는 돈의 11조를 하나님께 드려보라고. 이분이 그대로 순종했어요. 네, 이분의 가정을 제가 유심히 추적해서 바라볼 때, 아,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하시는구나. 눈에 보이게 부어주신 것도 있고, 뒤로 새어나가는 거 막아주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우리도 모르지만 정말 우리에게 존귀하고 귀했던 것, 꼭 필요한 것, 그것을 나도 모르게 어느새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그 가정을 통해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결단을 하실 것입니까? 시간 사용, 그리고 물질 사용, 사람과의 관계, 인간관계, 이 부분에서 내가 결단하고 결심해야 될 것 한 가지라도 좋습니다. 내가 이 믿음 가지고 지킬 수 있는 것 세워나갈 때에 이 세상과 경계가 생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삶의 모습, 바로 그 모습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홉 목사님들의 말씀 전체를 들으실 수 있도록 전부 링크해 두었습니다. 아직 메신저 뉴스 구독을 누르지 않은 시청자님이 계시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메신저 뉴스 김성욱입니다.